공이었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아웃! 한유섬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타석에는 신종길 선수입니다. 오른쪽! 우측에 안타합니다.
예.
우익수 담장 근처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삼 대 일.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. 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초구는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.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일 루수 아웃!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삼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이 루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몸쪽 붙여봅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도 높은 공. 투볼이 됐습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투 앤 투의 카운트. 오 구는 파울. 투수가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. 바깥쪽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이 효율이 높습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이 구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파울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때립니다. 포수가 처리합니다. 칠 번 타자 김한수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일 루수 잡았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는 장성호 선수입니다.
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
될 줄 알고 쳤는데 안 돼, 볼이네.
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예. 이건 그냥 아웃 돼야겠다, 이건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그래서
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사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이 루수 땅볼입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
어?
송구가 빠집니다.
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.
이 루에서 세이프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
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.
더블 플레이 가자.
삼 루수 일 루 아웃!
아,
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원아웃. 칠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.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.
아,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.
이럴 수가. 동점이 되다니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.
어.
점수는 삼 대 삼 동점. 다음 타자는 이재원 선수입니다. 이 루수 일 루 송구 아웃.
아이씨, 아까 실수만 안 했어도 씨, 투아웃이었는데.
투아웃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찬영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
쓰리아웃으로 끝난 건데, 아.
초구는 스트라이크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높게 떴습니다.
플라이 플라이 뛰는.
우익수 쫓아.